작은 너의 입술은 참 내게 했던 말 안녕이란
저 여기가...
신디저라님?
우리가 시작이 된 것 같아.
아, 반가워요. 근데 왜 이렇게 꽁꽁 싸매고 계세요? 부채도 재산이고 안티도 팬입니다. 그러니까 안티가 부끄러울 게 전혀 아닌 거죠. 저도 멀쩡한 직장 있고 다 그러시잖아요. 저는 지금 양재동에서 꽃 도매를 하고 있습니다.
저는 일산 사는 고딩이에요.
저는 사법연수원생입니다.
아, 안녕들 하세요. <laughs> 저는 그냥 명함이 없네요.
취업 준비생이신가 봐요. 저희 카페에서도 이번에 취업 준비하시면서 활동하시던 분이 공무원 시험 합격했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아마 다 잘 될 거예요.
근데 신디가 니신디님은 왜 안 오시죠? 이렇게 늦으실 분이 아닌데?
근데 대체 왜 신디 안티가 되셨어요?
아니, 사실 제가 수지 씨 팬인데요. 근데 우리 수지가 찍는 광고마다 다 신디가 족족 빼앗아가서 마음이 아파서.
난 원래 신디 완전 팬이었거든요. 아, 근데 옛날에 어디 음식점에서 봤는데 사진 한번 같이 찍어달라 그랬는데 쌩얼이라고 안 찍어주더라고요. 쌩얼은 무슨 비비는 한 통은 발랐겠더만. 아, 사람들이 다 있는 데서 거절해가지고 빈정상에서 안티됐어요.
아, 미안해. 지금 찍자. 찍어줄게. 나 오늘 진짜로 비비 발랐으니까 찍어준다고. 찍어요.
네. 하나, 둘.
예. 그리고 사람이 어떻게 비비를 한 통을 바르니? 응? 너도 발라봤을 거 아니야. 콩알만큼만 짜내도 다 남아서 닦아내는데. 제가 수지 CF 뺏어간 거보다 수지가 제 거 더 많이 뺏어갔거든요? 아, 그리고 이번에 그거 수지 파일럿 프로그램 때문에 제가 나오는 1박 2일 결방된 거 모르세요?
그거는 다행 아니구나.
그리고 아니, 공부도 하실 만큼 하신 분이 왜 안티카페 활동을.
죄송합니다. 제가 공부하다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제가 법적으로 문제될 정도는 안 하고 적당히 했어요. 그래도 명예훼손 직전까지 했던 것 같은데.
야, 근데 넌 집도 부자면서 그 벌금 좀 물면 어떠냐? 근데 저 사인 좀 해주세요.
아, 수지 거나 받아요.
저 연예인 실물 처음 본단 말이에요.
근데 신디가 니신지님은 왜 안 오시는 거죠? 저기 오시네요. 신디가 니신디님
어?
왜 그냥 가시지?
그러게요. 저희가 신디 욕만 하면은 눈물 흘리시면서 그렇게 속이 뻥 뚫리신다고 그렇게 좋아하셨던 분인데.
저기요, 갈 사람은 가라 그러고. 오늘 여기 모인 이유가 신디가 어떻게 하면 망할지랬죠? 말해봐요, 얼른. 내가 그것만 피해가면 안 망할 거 아니야. 응? 응? 응?